라면. 뮤직한. 뭐 아니야, 진짜?
또는 금액 할인권, 상품 할인 쿠폰 등 모든 혜택을 한 번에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에서 알뜰하게 장보세요. 고맙습니다.
옛날에 무서워했잖아. 옛날에 늑대 소리만 들어도 무섭다고 벌벌 떨고 울었잖아.
그때는 늑대고 이거는 개잖아.
아, 이게 늑대보다 더 큰 개인데 왜 안 무서워?
왜 울어?
아무래도 망한 것 같아요.
선생님, 공연이 언제인 줄 아세요?
응, 배고파. 이건
오늘은 바베큐 메뉴를 걸고 돌아온 좀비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마신다. 많이 먹으면 안 돼. 살쪄, 진짜.
이거 골라야 돼. 커피 뭐 먹어? 어, 나는 1번. 성원은?
나 바디감 블렌딩.
1번?
헤즐넛 마스크자.
우와, 뭐가 이렇게 나와? 우와, 짱이다. 뭐야? 아, 이거 컵에 담아 먹으라고?
이거는 뭐 서비스로 주신다고 하는데 이거
진짜? 이거야, 짭짝 크래커. 대박. 짱이다. 하나씩 담아볼까? 아, 이게 body다. 이게 1번인가 봐. 그게 뭐, 어, 딱 될 것 같아. 딱이네. 짠. 이게 1번, 그게 6번? 음, 이거 맛있어. 왜? 오, 엄청 바삭해.
나 잘못 먹으면 또 깨겠다.
응. 근데 이거 몇 개씩 넣는 건지 알아? 써있나?
어, 시간초도 있어. 짱이다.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아, 상어? 몇 개씩 가져가?
숫자가 보이지 않게 타일을 뒤집어 섞은 후 7개씩 쌓아 테이블 한쪽에 15묶음의 타일 더미를 만들고
음, 음, 음.
둘러봐?
먹었어? 응. 잠깐만, 잠깐만. 됐어. 아, 틀렸다. 어, 자기 틀렸어. 묶고 더블로 가.
맞아.
어. 가위바위보, 보. 아싸. 아, 맞아.
기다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간다.
어? 아, 어, 묶고 더블로 가.
오케이.
<laughs> 가위바위보. <laughs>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뭐야, 틀렸잖아.
왜? 맞잖아.
틀렸어.
맞아. 봐봐. 맞잖아. 상원이 틀렸잖아. <laughs> 입 내밀면 안 돼.
간다.
응? 어, 잘하네. 마지막 한 장. 이제 세봐. 자기가 번 거. 아, 누가 봐도 상원이가 많네.
아, 자기가 더 많.
2,
1,
20, 21, 22.
1, 2, 3, 18, 19, 20, 21, 22.
아. <laughs> 예!
한 번 더?
이겼다. 어?
한 번 더?
어, 콜. 잠깐만, 이거 섞어줘. 타타처럼.